네, 오늘 귀를 주께 기울이고 죄를 멀리하라, 귀를 주께 기울이고 죄를 멀리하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잠깐 전하겠습니다. 오늘 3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말씀을 우리가 같이 보면 이 당시의 사회상이 이제 사사시대 맨 끝이고 왕정시대로 들어가는 이스라엘의 그 상황인데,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과 지도자까지도 관계가 틀어졌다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매일 성경을 통해서 사사기를 잠깐 묵상한 적이 있는데, 거기 보면 사사들 자체가 점점 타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삼손이라는 사사, 맨 나중에 나오는 사사를 보면 굉장히 좀 사사 자체가 좀 부족한 모습을, 물론 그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하고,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에 보면 이 말씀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부분이 계속적으로 반복됩니다. 오늘 우리가 사무엘상 3장을 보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1장, 2장이 굉장히 여러분 대조적이죠. 1장에서는 한나라라는 한 여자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경외하고 기도하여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낳았는가가 나오고, 2장에서는 그런데 그 당시에 지도자였던 엘리라는 사람의 아들들이 어떻게 제사를, 하나님의 제사를 아주 우습게 여겼고 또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을 범하였는가. 그래서 하나님이 엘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너는 이제 죽었다. 너는 나보다 네 아들을 더 사랑한다. 라는 경고를 딱 주시는 것으로 2장이 딱 끝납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3장이 딱 들어와서 이렇게 방금 읽었지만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실 수가 없었다. 말씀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에 야, 내가 너를 이렇게 보호한다. 너희는 이렇게 행해라. 뭐 이런 관계들이 점점 끊어져 갔다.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상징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엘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없었어요. 희귀했어요. 그래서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다. 이게 끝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오늘 그런 그 시대적인 죄악 때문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가 이렇게 멀어진 그 상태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셨다. 이게 3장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라는 한 사람을 부르는 그런 과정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사무엘에 대해서 근데 여기서 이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부르시는가?
2절 3절을 제가 계속 읽어볼게요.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이게 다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서 안 보인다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점점 더 무감각해진다는 것에 대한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처소에 누웠고, 근데 이 3절의 이 표현을 보세요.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했으며. 자, 이것은 물론 성소 안에 이제 금촛대가 있잖아요. 금촛대는 여러분 꺼지지 않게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들과 관계가 점점 멀어졌지만, 그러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인도가 꺼지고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세요. 그들을 떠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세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않았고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습니다. 아마도 그 등불 관리하는 사람으로 사무엘이 제일 쫄병이니까, 어린애니까 뭐 가까이서 이렇게 등불 가는 그런 일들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기름을 넣고 채우고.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습니다. 자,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사무엘을 부르시는가? 첫 번째 이거예요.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대하여 귀를 열라는 그런 훈련을 하셔요. 자, 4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자, 사무엘아 사무엘아 아마 부르셨겠죠? 그랬더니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재밌는 게 5절에 누구에게로 달려갑니까? 엘리에게로 달려갑니다. 이제 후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까? 사무엘이 하나님을 몰랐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도 못했던 때라는 것이죠. 7절에 나와 있죠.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사무엘이 괜찮다가 아니라 여러분, 물론 사무엘이 어려서부터 그 한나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 좋으신 분이라는 걸 교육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번 주가 이제 가정의 달이고 어려서부터 엄마 아빠에게 어떤 영향을 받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사무엘이 괜찮다가 아니라 그래도 사무엘은 엄마에게서 그런 하나님을 들었을 뿐이지 실제 하나님을 아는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찾아가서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 듣는 태도를 가르치세요. 첫 번째 딱 말씀하시니까 엘리에게로 달려갑니다. 모르니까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요. 엘리가 안 불렀다. 가서 누워라. 두 번째 또 하나님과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러니까 또 엘리에게로 갑니다. 모르니까. 근데 세 번째에 가서 이제 하나님의 부르시니까 또 엘리에게 가니까 엘리가 깨닫죠. 이런 면에서 좀 우리가 좀 아이러니한 게 사실 엘리라는 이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이때쯤이면 거의 이제 버림을 받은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재밌는 건 엘리를 통해서 한나에게도 기도 응답을 주시죠. 엘리를 통해서 사무엘도 가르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그의 자녀에 대한 그런 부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망령된 행동을 하는데 그걸 방치한 것에 대해서 엘리를 분명히 벌하시지만 또 사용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주의 깊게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엘리가 사무엘에게 야, 너 이제 가서 네 처소에 누워있다가 이렇게 말을 해라. 9절에 보십시오. 엘리가 사무엘에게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요 말씀이 중요해요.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같이요. 시작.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자, 이겁니다. 이거. 하나님이 엘리라는 사람을 통해서 사무엘에게, 하나님을 만나본 경험이 있는 사람을 통해서 사무엘이라는 그의 제자, 앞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사람에게 무엇을 가르치냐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실 때 딱 일어나서 너 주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을 들어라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참 재밌지 않아요? 2장에 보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회막문에 있는 여자들, 회막문에 섬기는 여종들과 동침하고 뭐 제사를 막 함부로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고 그랬을 때 엘리가 불러요. 불러가지고 야, 내 아들들아, 내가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않다. 너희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누가 중재를 하냐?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안 듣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나 하죠. 여러분 2장 30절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2장 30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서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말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 하나님 말씀하실 때 네, 네 하나님, 제가 듣겠습니다. 네, 그 말씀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듣는다는 건 뭐 단순히 예, 말씀하시면 제가 이렇게 귀로 듣겠습니다. 이런 의미를 말씀하는 게 아니라 순종을 말씀하는 거죠. 사무엘은 이게 하나님과의 첫 만남이었어요. 하나님 뭐 몰랐어요. 이게 하나님 뜻인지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엘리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구나. 그럼 들어야 되는구나. 이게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을 하셔도 안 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자기 뜻을 나타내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드러내 주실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들을 귀를 하나님을 향하여 열고 그리고 내 삶에 적용하고 들을 수 있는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세 번의 부름을 거쳐서 듣겠습니다 라고 이제 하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이게 첫 번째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근데 참 이게 야곱이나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나타나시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이야, 내가 너에게 가라고 하는 곳으로 가라. 뭐 내가 아들 줄게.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가지고요. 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뭐 이런 말씀을 주시잖아요. 근데 이 사무엘에게 주시는 말씀은 굉장히 독특해요. 사무엘에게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세요. 엘리에 대해서 말해요. 좀 전에 너 여호와께서 부르시면 듣겠나이다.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말을 해라 라고 가르쳐준 그 엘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자, 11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라. 자, 그 귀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게 여러분 유의 있게 보십시오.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엘리의 집에 대해서. 사무엘도 알았겠죠, 여러분. 엘리의 자녀들이 자기 선배들이고 자기 선임자들인데 제사장 선임들 얼마나 막가게 행동을 하는지 사무엘이 쭉 봤을 것입니다. 근데 그 집에 대해서 자, 13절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 죄악입니다. 죄악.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들도 그렇게 막 살고 그것도 금하지 아니한 엘리의 죄악 때문에 14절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에게 진짜 무섭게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너 나중에 봐봐. 내가 엘리를 어떻게 심판하는지, 그의 아들 어떻게 죽는지 내가 죽이는 거야. 여러분 이게 뭘까요? 사무엘이 앞으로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쭉 살아가야 되거든요. 사무엘은요, 한시도 이걸 잊을 수 없어요. 아, 하나님을 멸시하면 죽는구나. 우리 선생님 아들들 이렇게 막 가고 제사제물 아무렇게 먹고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고. 아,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보면서 아 그래 뭐 그래도 괜찮아 그런 분 아니에요. 지금 살아있어도 지금 저 사람이 제사장이고 지금 저 사람이 잘 먹고 배 띵띵하게 나와가지고 뭐 사람들 앞에서 제사장이라고 힘주고 다녀도 저 곧 죽을 인간이구나. 하나님이 지금 그걸 그냥 두시고 있지 않구나 하는 것을 어린 사무엘에게 보면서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사무엘은 평생 그것을 잊을 수가 없었죠. 제가 디모데후서 2장 20절과 21절 읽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쓰임받는다는 거죠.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이제 어두운 시대 가운데 부르심을 허락하셨습니다. 야, 너 내가 쓰겠다. 여러분 이제 오늘 3장 맨 끝에 보면 하나님이 뭐 사무엘 나타나서 야, 내가 널 쓰겠다는 말씀을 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이 사무엘을 하나님이 쓰시는지 다 알았다 그겁니다. 그 다음에 보셔요. 20절 보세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다 알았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이상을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무엘을 세우신지 다 알았다. 근데 여러분 사무엘은 마음에 뭐가 남았냐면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지. 나는 선지자야. 나는 사사야. 뭐 나는 끝내줘. 이게 아니라 야, 죄 지면 죽는구나. 죄 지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 쓰시지 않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자세로 말씀을 들어야 하는지 청종하고 하나님 말씀 들어야 되는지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어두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그냥 놔두지 않고 하나님이 은혜 주실 텐데 특별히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 하나님을 향하여 영적인 귀를 여는 자를 하나님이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죄악을 미워하고 물론 우리가 넘어지고 자빠질 때 있지만 다시금 정신을 차리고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는 자를 하나님이 사용하실 것을 알고 기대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무엘서 3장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두운 시대, 엘리의 눈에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아니하였고 그 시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였고 그리고 제사장들은 타락하여 범죄하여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사무엘이라는 한 어린 자녀를 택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셨고 또 죄를 무서워하라는 경고의 말씀을 주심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등불로서 다시 그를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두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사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 사용하시니까 하나님 날마다 자기를 이런 죄악들로부터 깨끗게 하고 죄를 짓는 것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여 정결하게 거룩하게 우리 자신을 드리기를 힘쓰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